안녕하세요. 퍼펙트치과 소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내용이고 재밌는 내용인데요. 부분교정이랑 라미네이트랑 비슷한 경우에 어떤 치료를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치료를 했을 때 어떻게 다른 결과가 나올까요? 이걸 가지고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 겁니다. 부분교정은 말 그대로 앞니만 부분으로 하는데 치아의 틀어진 부분을 바르게 배열을 하는, 배열을 바꾸는 치료다. 그리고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배열을 바꾸는 게 아니라 치아의 모양과 색상을 바꾸는 치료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방향의 치료인 거예요. 원하는 목표와 비용, 기간 이런 거를 고려를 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선택을 해야 되는 다른 길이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배열을 바꾸는 앞니 부분 교정 케이스 먼저 보시겠습니다. 앞니가 V자로 꺾여 있죠. 나비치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이렇게 배열이 둥그렇게 되는 이런 정상적인 치아의 배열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MTA 교정이라는 걸 했거든요. 미니 튜브 장치고 가장 많이 하는 교정입니다. 비용도 다른 교정에 비해서 저렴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보시면은요, 이렇게 조그만한 미니 튜브 장치를 붙여서 교정을 진행했고요. 치료 기간은 정확하게 3개월 걸렸습니다. 3개월 MTA 부분 교정을 통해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완성이 됐고, 치아 끝은 제가 조금 다듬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까지 해서 드렸더니 아주 만족을 하셨습니다. 환자분의 목표는 치아 배열만 가지런하게 하고 싶다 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 다음에는 이 나비 치아를 교정을 하지 않고 그냥 폴리네이트로 완성을 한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치료 전 사진 한번 볼게요. 이분도 똑같죠? 이쪽 바깥쪽 앞니의 바깥쪽 부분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V자로 꺾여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나비치아죠. 치아 배열만 바꾸기를 원하신다면 그냥 앞니 부분 교정을 3개월만 하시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 환자분은 목표가 그게 아닙니다. 치아를 가지런하고 하얗게, 그리고 모양도 조금 지금보다 커 보이게, 이런 목표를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교정하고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물론 부분 교정을 먼저 하고 폴리네이트를 하면 치아 삭제량을 좀 더 줄일 수 있거든요. 환자분은 그렇게까지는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에 끝내는 라미네이트 케이스로 한 번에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이거 치아 삭제한 그 사진이거든요. 치아 삭제를 가능한 줄였습니다. 그리고 다듬는 위주로 진행을 했고, 이 치아들 4개는 거의 한 0.1mm 이내로 삭제를 했고요. 여기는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은 삭제가 조금 됐습니다. 한 0.2, 3mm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은 이렇게 했는데요. 환자분은 이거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다 나왔어요. 뭐냐면 치아는 하얗고 가지런하고 그리고 좀 더 커 보였으면 좋겠다. 모든 게 다 해결이 된 거거든요. 다행히도 뭐 신경치료도 안 했죠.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치아들은 치아 삭제를 할 때 신경치료 가능성이 좀 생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환자분은 전혀 신경치료와 관계없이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진행이 됐고 원하는 부분들을 다 만족시켜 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하나는 부분 교정만 한 경우, 하나는 폴리네이트로 완성을 한 경우. 사진을 한번 띄워서 보여드릴까요? 끝난 결과가 다르죠. 이 환자분은 배열만 가지런해졌잖아요. 물론 치아가 조금 반듯해 보이는 거는 제가 치아 shaping이라고 해서 끝을 좀 다듬어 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반듯해 보이는 거고요. 라미네이트 이런 걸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교정만 해서 완성을 한 거고요. 이 두 번째 보여드린 케이스는 어떤가요? 깨끗하고 세련되고 치아 모양도 조금 더 가지런하고 예쁜 치아가 완성이 됐죠. 완전히 다른 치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완전한 치아 성형입니다. 폴리네이트는 치아 성형이 되는 치료고, 이 치아 교정은 치아의 배열만 바꾼 그런 치료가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before의 상태가 나비치아로 이렇게 생겼죠. 나비치아를 이렇게 배열만 바꾸기도 하고 폴리네이트로 이렇게 모양과 색상을 바꾸기도 했는데, 환자분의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길로 갈지 이 길로 갈지는 환자분이 잘 고민을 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 나는 그냥 자연스러운 치아가 더 이쁜데 배열만 반듯하면은 이게 나는 내가 볼 때는 이게 더 심미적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라미네이트를 한다고 더 예쁜 치아라고 말씀드리긴 어렵다. 그렇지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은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를 한 치아가. 왜냐하면 하얗고 가지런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좀 비교를 해드려 보고 싶었는데 좀 긴 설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잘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정과 폴리네이트를 같이 설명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your better life, 팩트는 퍼펙트치과.